네, 지금부터 샘플링하는 방법줄, 방법을 소개해 볼게요. 샘플링하는 임의 추출이에요. 임의 추출. 자, 임, 음, 임의는 영어로 뭐냐면 얘는 랜덤이에요. 랜덤. 자, 랜덤 일단 좀 설명해 볼까요? 자, 이런 거 혹시 아나요? 테란, 저그, 프로토스 아나요? 아, 여자들이 또 모르겠지. 어쨌든 이렇게 뭐가 이렇게 있다 시작. 자, 화장품 하시다. 화, 화장품. 신발로 할까? 신발? 아, 미안해. 신- 신발로 자. 이거 신발, 이거 신발, 이거 신발, 이거 신발, 이거 신발. 아, 뭐 신을지? 아, 미치겠네. 아, 이거 뭐, 뭐 신냐? 미치겠네. 아, 몰라. 눈 감고 골라. 눈 감고 골랐더니 얘를 뽑았어. 그럼 얘가 뽑힐 확률은 오분의 일이었죠? 이런 게 바로 임의 추출, 랜덤이야, 랜덤. 랜덤의 핵심은 확률이 똑같다는 거야. 아무거나 확률이 똑같다는 거예요. 지금부터 같은 확률을 가지고 추출할게, 추출. 근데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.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. 자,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. 첫 번째, 방법 일. 방법 일. 방법 일은 뭐냐면 복원 추출이라고 있고요. 복원 추출이 있고 이 복원 추출의 전제 조건은 한 개씩 뽑는다야. 한 개씩 뽑는다. 자, 두 번째 방법이 있어요. 방법 이. 방법 이. 비복원 추출. 비복원 추출이 있는데 첫 번째도 한 개씩 뽑는 비복원 추출이 있고요. 마지막 방법, 방법압, 방법압, 방법 삼. 비복원 추출이 또 있는데요. 비복원 추출이 또 있는데 얘는 동시에 여러 개를 뽑는 경우가 있대. 요 세 가지가 있어요. 자, 외워야 합니다. 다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요. 자, 첫 번째, 이 복원이 뭔가 설명해 보죠. 또 빨간색이네. 다른 걸 해볼까? 자, 이 복원이 뭔가 설명 좀 해볼게요. 이렇게 전체 집합 모집단이 있는데 샥샥샥샥샥샥 이렇게 있대요. 여기에서 한 개씩 보이죠? 한 개 뽑을 거야. 샥. 자, 너는 박근혜 좋아해요? 싫어해요? 자, 저는 좋아해요. 됐어. 그럼 얘를 버리는 것이 아니고 얘를 다시 조사했던 애를 다시 집어넣는 거야. 집어넣어서 얘를 리셋을 만들어서요. 얘도 다시 뽑을 수 있는 뭔가 뭔가 다시 초기 서, 상황으로 만들어주는 거죠. 초기 상황. 얘를 바로 우리는 복원 추출, 다시 제자리로 복원한다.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. 복원 추출. 오케이. 자, 그러면 봐봐. 복원 추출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좀 더 좀 생각 좀 해보죠. 자, x가 있고 얘가 첫 번째 뽑을 거 퍼스트, 얘가 두 번째 뽑을 거, 얘가 세 번째 뽑을 건데요. 이 모집단 안에 모집단 안에 A, B, C, D, E 이따 해보죠. 자, 첫 번째 얘가 뽑을 수 있는 것은 다섯 가지죠. 다섯 가지. 자, 근데 얘가 만약에 얘를 뽑았다 치자고. 그럼 얘는 버리는 것이 아니고 다시 집어넣는 거야. 그럼 두 번째 얘가 뽑을 수 있는 것은 A를 포함해서 다섯 개가 또 되는 거죠. 얘도 다섯 개. 자, 얘도 뽑을 수 있는 것은 마찬가지로 다섯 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오의 세제곱이 되는 거고요. 즉 얘는 오 파이 삼이 되어서 중복 조합이 되는 거네요. 복원 추출은 중복 조합이야. 물론 솔직히 얘기할게요. 자, 중복 조합은 중복 조합은 아 미안해. 복원 추출은 중복 조합이야. 사실 이건 좀 잘 떠올리진 않아요. 왜냐면 문제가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또 나, 저 같은 경우는 좀 잘 이게 암기가 잘 안 되더라고요. 따라서 저는 어떻게 문제가 너무 풀고 있냐면 이렇게 함수를 그래서 저는 풀고 있는 편이에요. 함수를 그래서 푸니까 좀 이해가 되더라고. First, second, third 이렇게 하니까 좀 이해가 되더라고. 자, 두 번째 볼게요. 두 번째. 이번에는 비복원인 거죠. 딱 벌써 느낌이 오죠? 비복원. 복원이 아닌 거지. 즉 모집단에서 이렇게 있으면은 자, 얘를 조사했어요. 전 너는 박근혜 좋아하니 싫어하니? 저는 싫어해요. 어, 됐어. 잘 가. 이렇게 버리고 얘는 비우고 다시 또 한 개를 또 뽑고 이런 것들을 우리는 비복원 추출이라고요. 특별히 이 경우는 한 개씩 할 거야. 한 개씩. 그러면 자, 함수 한번 그려볼까요? 함수 first, second, second, third. 와, 혀를 엄청 굴리네. third, C, D, E가 됐고요. 자, 얘가 갈 수 있는 것은 다섯 가지. 그리고 얘가 갈 수 있는 것은 몇 가지? 이게 네 가지죠. 왜냐면 핑크색이 얘를 찍었으면 얘는 버려야 되는 거니까 노란색은 B, C, D, E 중에서 갈 수밖에 없죠. 삐뚤빼뚤 난리네요. 자, 얘가 갈 수 있는 것은 세 가지가 되죠. 따라서 오케이? 이렇게 볼 수 있겠네. 즉 얘를 뭔가 단원으로 살펴본다면 얘는 뭐라 써야 되니? 음, 얘는 뭐니? 오, 피, 삼 되는 거죠. 따라서 얘는 순열이 되는 거예요. 물론 순열이 좀 헷갈리면은 잘 이해가 잘, 잘 공식이 암기가 힘들면 함수를 그리길 추천. 자, 얘는 그림 좀 그려볼게요. 이렇게 모집단 안에 이렇게 A, B, C, D, E, F, G, H, I, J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몇 개니? 열 개가 이렇게 있네요. 지금부터 여기서 여러 개를 한꺼번에 뽑자. 한꺼번에 여러 개를 한꺼번에 샥 뽑을 거예요. 이렇게 뽑을 거야. 그러면은 A, F, G, J, F, G, J랑 J, G, F랑 별로 의미가 없어. 순서가 상관이 없다고요. 즉 얘는 뭐가 되냐면 십, 씨 삼 해서 얘는 조합이 되는 거예요. 조합. 자, 함수와 그림을 외워서 풀게요. 자, 전체고요. 얘가 뽑는 한꺼번에 여러 개, 한 번에 여러 개, 한꺼번에 한꺼번에 여러 개를 뽑는 상황이에요. 자, 문제 풀어보죠. 자, 복원 추출, 복원 추출. 표본의 크기가 삼이네요. 얘는 삼 회로 볼 수가 있고요. 열 개가 얘가 모집단 볼 수 있네요. 그럼 얘는 복원 추출이니까 첫 번, 왜 십이라고 쓰지? 우와! 우와! 가장, 가장, 가장 짜증나는 상황. 다 지워지게. 아. 음. 자, 얘가 세 번, 세 번, 얘가 전체 모집단 열 개. 자, 그러면 실수 만든다. First, second, third. 여기 안에 열 개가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얘가 뽑을 수 있는 것은 열 가지, 얘가 뽑을 수 있는 것은 열 가지, 얘가 뽑을 수 있는 것은 열 가지. 왜냐면 얘는 복원 다시 새롭게 넣어서 뽑는 거니까 십의 세제곱 되고요. 얘는요, 뭐 십 파이 삼 이렇게 풀어도 괜찮고요. 하나씩 세 번 뽑는데 세 번 뽑는 거니까 first, second, third. 우와, 뒤집으면 안 되는데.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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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 Third, Y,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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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개가 있는 거죠. 자, 얘가 뽑을 수 있는 것은요, 열 가지. 그리고 얘가 뽑는 것은 비복원, 즉 첫 번째 뽑힌 것은 버리는 거니까 아홉 개, 그리고 얘가 뽑는 건 여덟 개 볼 수 있고요. 이거는 뭐 십, 십, 뭐지? 십 비 삼? 십 비 삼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동시에 세 개 뽑는데 열 개 이렇게 슉슉슉슉 다 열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 돼요. 세 개 딱 뽑아서 뺄 거야. 십, 씨 삼 볼 수 있겠죠. 자, 어렵지 않죠? 이거 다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